미역국밥 먹으려고 지금 물을 끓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물을 부으면 되는 것 같아요. 맞겠죠? 안녕 여러분, 여기는 노르웨이 오슬로입니다. 미역국밥을 다 해놨는데 보이시나요? 미역국밥. 그래서 지금 미역국밥이 익도록 기다리고 있고요. 그 사이에 한번 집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는 오슬로의 그 중앙역 바로 근처에 있는 에어비앤비고요. 어, 딱 뒤로 보시는 모습만 보더라도 이제 거실 공간인 거 보이시죠? 하고 이제 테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티비, 그다음에 원형 테이블과 소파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요, 주방 공간은 이래요, 여러분. 짜자잔. 인덕션 있고요, 하이라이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뭐야, 싱크대가 있고, 이렇게 조리 공간 있고, 이렇게 되게 조리 뭐라고 하지? 조리 뭐 조미료? 조미료도 많습니다. 그럼 말이 또 안 나오네, 아침이라. 이렇게 짜자잔 되게 많죠? 그리고 여기는 제 방인데 여기는 그냥 조그맣게 보여드릴게요. 짠! 이래요. 어제 여기서 푹 잤습니다. 슈퍼 싱글 사이즈 침대가 있고 진짜 아담한 방인데 어제 블라인드 열어봤거든요. 그런데 바로 앞집이랑 창문이 딱 보여갖고 그래갖고 그냥 블라인드는 계속 쳐놓겠습니다. 안녕. 그래서요, 이렇게 쭉 이런 공간이 있는데 이쁘죠? 어, 미역국밥. 짠, 한국에서 갖고 온 건데 제가 막연하게 노르웨이에 오면, 오슬로에 오면 어, 여기를 제일 첫 번째 일정을 해야겠다는 게 바로 fuglen이었거든요. 도쿄에 있는 fuglen 카페를 제가 엄청 좋아하는데 그 fuglen 카페 로스터리.
바닐라 쇼콜라테랑요, 그다음에 라떼를 주문했습니다. 사진 찍다 보니까 라떼가 좀 날라갔다. 여긴 fuglen 오슬로입니다. 저는 바닐라 쇼콜라테 주문했는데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바닐라 갖고 맛이 초코처럼 막 진하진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라떼. 음. Seasonal이라고 돼 있어서 하나 더 주문했어요, 여러분. 맛있겠죠? 분위기 너무 좋아. 직원분들도 친절해요. 이렇게 시나몬하고 이게 뭐죠? 이 특이한 게 있는데 얘가 향이 되게 좋아요. 저는 이제 커피를 다 먹고 뭉크 박물관에 가려고 합니다. 여기 뭉크가 또 엄청 유명한 화가잖아요. 오슬로 노르웨이에, 노르웨이 오슬로에 그게 그거긴 하죠. 그래서 뭉크 박물관에서 그 절규하는 거 있죠. 이거 이거였나 이거였나? 이거를 보고 그리고 주변에 이제 관광지들을 조금 볼 예정이에요. 와, 너무 좋아요, fuglen. 이제 내일 아침은요, fuglen 다른 지점에 가보려고요. 아, 행복하다. 여러분, 도시가 이렇게 잿빛인데 이렇게 이쁜 도시는 진짜 오랜만이에요. 너무 이뻐. 커피 가게들이 많은 거리 같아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구경해볼까요? 바이레도 갤러리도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그림들을 판매하는 것 같아요. 그쵸?
짠, 여러분 저기가 뭉크 미술관 같거든요. 브이로그에서 보던 그대로입니다, 모습이. 브이로그 중독자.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안녕. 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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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ckson. <laughs> 뭉크 미술관에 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갈매기들이 반겨주고 있어요. 오. 브이로그에서 보던 데를 이렇게 직접 오면 뭔가 진짜 내가 여행을 하고 있구나 이런 걸 느끼지 않으세요, 여러분? 와, 뭉크 미술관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미술관에 들어왔는데 일단 저는 꼭 샵을 구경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한 절규입니다. 이렇게도 있고 이런 절규도 있네요. 얘는 더 절규 같다, 그쵸? 여러분 이분이 뭉크 같아요, 그쵸? 이렇게 뭉크 도록이 있고요. 이렇게 영어 버전으로도 책을 판매하는 것 같아요. 꼭대기까지 일단 올라가서 내려오면서 관람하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와, 오슬로 view 너무 이쁘죠, 여러분? 짠, 너무 이쁘죠? 건축물들이 다 진짜 이뻐요, 여러분. 이것 보세요. 이것도 너무 이뻐. 그리고 하이라이트는 짜자잔, 여기가 노르웨이 아마 국립박물관이었나 그럴 텐데, 여기 보세요. 와, 너무 멋있죠? 진짜 건축 잘 해놨다. 그리고 되게 특이한 게 짜자잔, 저게 뭔지 모르겠지만 되게 특이하죠, 여러분. 그리고 저 뒤쪽으로는요, 와, 와우, 그 오슬로 오페라 하우스가 너무 멋있잖아요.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만큼 멋있다. 이렇게 목판화로 찍어서 나타낸 것 같아요.
짠, 하이라이트 같은데요. 따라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번. 카페테리아 너무 이쁘죠, 여러분? Yeah.
You type in the amount and the green button.
오케이. 짠. Thank you. 와, 레모네이드랑 연어랑 해서 이백육십일 크로나니까 한국 돈으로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해요. 짠! 거의 사만 원에 육박하는 연어 샌드위치하고 레모네이드예요. 어디에서 먹냐면요, 이 뭉크 박물관 안에서 먹는데 view가 참 좋습니다. 그쵸, 여러분? 그래서 아이스랑 달라고 했어. 어, 새콤해. 맛있다. 그리고 이거는 짠! 연어 샌드위치. 맛있겠죠? 이거를 덴마크에서 못 먹어서 빵은 엄청 딱딱하고 연어도 그렇게 신선하지 않고, 그런데 이게 사만 원이나 하다니. 음, 이거 그래도 비싸니까 저 레몬까지 씹어 먹고 가겠습니다. <laughs> 어, 뭐야. 짠, 사우나로 왔어요, 여러분.
오페라 극장에 왔습니다. 와, 오페라 극장 여기 진짜 하얗고 엄청 깔끔해요. 그래서 아까 뭉크 박물관에서 봤던 이렇게 쭉 올라가는 길 있잖아요, 건물로. 거기를 저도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해요. 이쁘죠, 여러분? 와, 진짜 이쁘다. 와, 와, 진짜 멋있어. 여러분, 제가 이제 꼭대기까지 올라왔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올라오면 한 십 분도 안 돼서 올라오는 길 같거든요. 되게 가팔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가팔르지 않다. 이 정도다. 느껴지시나요? 와, 갈매기 똥이 엄청 많고 그거 제외하고는 뭐 특별하게 어르신들이랑 같이 와도 좋겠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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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무서워. <laughs> 이쪽으로 가면 센트럴 스테이션이고 이쪽으로 가면 시내 같아요. 근데 시내를 가기 전에 잠깐 정비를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핸드폰에 배터리가 없거든요, 여러분. 왜 배터리 줄 안 갖고 왔을까, 멍청하게. 아, 피자랑 과자랑 딸기가 먹고 싶어서 딸기도 샀습니다. 맛있겠죠? 아, 참, 과일도 샀어요. 이거 복숭아 같은데 이따 먹어보려고요. 피자를 사왔거든요. 그래서 오븐에 이렇게 넣는데 짜자잔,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넣었거든요. 과연 요리가 잘 될까요? <laughs> 잘 되라 제발. 일단 과일도 씻고 있어요. 뭐, 시-, 뭐 샀냐면 자두랑 딸기랑 샀어요, 여러분. 맛있겠죠? 이거 먹으려고요. 음, 음. 딸기가 왜 이렇게 탱탱한데 맛있지? 딸기가 엄청 탱탱한데 되게 맛있어요. 그러니까 빛깔, 빛깔, 빛깔. 음, 진짜 달다. 와, 음. 피자 구워질 때까지 유튜브 보면서 좀 쉬려고요. 음, 너무 맛있는데? 엄청 실해요. 아, 피자. 와, 잘 구웠죠? 맛있는 거. 김, 김. 음, 음. 숙소가 그 시내 중심부니까 이렇게 중간에 화장실 갔다 오고 밥도 먹으러 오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뜨거운 거 먹는 게 더 맛있잖아요. 그쵸? 벤츠 택시가 있어요. 짠.
짠, 에이치앤엠 맨만 있는 매장에 왔어요. 이쁘죠? 근데 너무 양아치 같을 수도 있어. 뻔하디 뻔한 착장. 이건 따뜻은 하겠어요, 그쵸? 에이치앤엠이거든요. 에이치앤엠 맨인데 이것 보세요. 진짜 살 게 없어. 볼 게 없는 weekday. 근데 매장은 엄청 커요, 그쵸? 아크테릭스를 엄청 많이 입고 다니더라고요, 유럽 사람들도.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아크테릭스 매장입니다. 아크테릭스 이쁘네요, 여러분. 이런 컬러 있는 것도 이쁘다, 그쵸? 배색으로. 이건 고텍스인데 칠천구백 크로나예요. 배낭여행 유튜버였으면 배낭 샀다, 그쵸? 이것도 이쁜 것 같아, 그쵸? 짠. 아니, 이 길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멋있죠? 저 끝까지 가면 저기가 뭐지? 우와, 씨. 진짜 멋있다. 왕궁인가? 구경 가볼게요. 와.
Where they will have to negotiate. Russia tries to show that.
아, 개 이쁘다, 그쵸? 니오 이티파이브. 가격은요? 짜자잔. 날이 점점 어두워지고 있는데 이거는 무슨 건물일까요? 아, 대학교네. 그래, 약간 대학 본부처럼 생기긴 했더라고요. 무슨 대학교야? 아우라? 아하. 아, 여기 진짜 멋있다. 제가 와봤던 수도에서 뭐 여러 나라들 중에서 제일 멋있는, 아니 여기가 국립극장인 줄 알았더니 로얄 팰레이스였어요. 어쩐지 규모가 너무 좋더라. 왜냐면 이, 이 건물이 어쨌든 간에 여기 대로에 딱 가운데 딱 있잖아요. 우리 그 광화문하고 그 경복궁이 있는 것처럼 약간 그런 구조거든요. 와, 너무 멋있다 진짜. 와, 진짜 멋있어요. 기백이 넘친다 진짜. 와, 왕께서 오슬로를 이렇게 내려다보시고 계시는 느낌이에요. 그쵸? 진짜 멋있다. 와, 다음엔 여름에 오겠습니다. 폐하. 아니 여러분, 오슬로 왕궁하고 이 거리 있잖아요. 여기는 무조건 오셔야 돼요. 무조건. 진짜 감동의 쓰나미. 와, 이렇게 규모가 크면서 우아하면서 조명까지 완벽한 곳은 진짜 오랜만에 봤어요. 와, 진짜 좋다. 뭐지? 여기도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이 옷이 이쁘다. 근데 일단은 코스를 유럽 와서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코스 매장에 잠깐 들어갔다가, 이건 한국에서 봤던 건데 한국에서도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여기에서도 또 이쁘다고 생각하는 거 보면 취향은 한결같습니다. 이 옷 이쁜 거 같죠? 약간 제 스타일이거든요. 아크네. 이건 제일 린드버그라는 건데 딱 요즘 스타일이죠, 여러분. 올리치 이쁘다, 그쵸? 너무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 로에베? 진짜 이쁘다. 그리고 셀린느 패딩 진짜 이쁘죠? 브랜드 값인가? 이것도 이뻐요. 이거 이쁘죠, 여러분? 어, 되게 이쁘다. 짠, 라면 먹으면서 원즈 보고 있습니다. 너무 여유로워. 저도 탄자니아 가고 싶어요. 와, 라면. 짠, 아침으로는 참치 마요덮밥을 먹고 갈 거예요. 맛있겠죠? 여행이란 게 막 계획을 너무 촘촘하게 세우면 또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제가 그 빙하 투어 하는 날 엄청 계획을 촘촘하게 짰거든요. 남들이 일 박 이 일 동안 하는 거를 아침부터 밤 열두 시까지 하느라고 아, 좀 스트레스를 받아갖고 오슬로에 와서는 그냥 욕심을 버리고 그냥 길 가다가 유명한 데가 나오면 들어가고 하는 피처럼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막 너무 무계획적인 건 아니고 어느 정도 꼭 가고, 가보고 싶었던 뭉크라든지 그다음에 오페라 극장 이런 데는 다 다녀왔으니까 뭐 오슬로를 그래도 난 다녀와봤다 이런 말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나?
Double or single?
The flat whites you can do double or single? Uh, two doubles then.
아, 흘렸습니다, 여러분. 카푸치노랑요. 그리고 이건 무슨 빵인지 모르겠는데 맛있어 보여서 주문했어요. 맛있겠죠? 먹어볼게요, 여러분. 카푸치노 맛있다. fuglen을, 이게 도쿄 fuglen을 처음 갔을 때 뭐랄까 그 vibe가 너무 좋아갖고 아, 나도 저런 공간을 갖고 싶다? 깔끔하죠, 여러분? 짐을 다 싸고요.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불도 다 끄고 가야지. 짠! 청소를 대충 했고요. 그래도 제가 쓴 공간인데 더럽게 하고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이렇게 짐 다 이제 늘 거 준비하고 유튜브는 그냥 틀어놨어요. 왜냐면 사람 목소리가 들리는 게 좋아서 되게 편히 잘 있다 갑니다. 짠. 이게 너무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 등을 이렇게 켜놓는 게. 쓰레기까지 다 버리고 가려고 나왔습니다. 다행히 바로 쓰레기통이 집 앞에 있어갖고요. 어디지? 한번 볼게요. Paper. 짠, paper 맞죠? 이제 짐 다 챙겼고, 그리고 이제 기차 타고 이제 스톡홀름으로 가려고 합니다. 짠, 트래블로그 카드로 지금 결제 중입니다. 뜨끈한 치아바타랑 오랜만에 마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는 지금 그 오슬로 중앙역에 있는데요. 오슬로 중앙역에 있는 스타벅스고요. 지금 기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 한 두 시간은 넘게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맛있겠죠? 치킨 치아바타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따뜻하니까 맛있다. 짠. 전광판에 드디어 정보가 떠서 십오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스톡홀름. 아직도 한 시간 정도 더 기다려야 됩니다. 그나저나 되게 이쁘죠? 어제 저 뒤에 보이는 다리를 건너왔었는데 눈이 온 것 같아요. 제가 저거 한 사이에, 안에서 기다리는 사이에, 그쵸? 짠, 여기 저랑 동갑인 친구여서 라바게트? 여기에서 뭘 사 먹어봐야 되겠어요. 그쵸?
Thank you. 이렇게 세트로 사면 싸다고 해서 세트로 샀습니다. 약간 서브웨이처럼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 같거든요. 저는 오믈렛 바게트를 주문했습니다. Yes, 오믈렛. 짠, 이것은 오믈렛 샌드위치입니다. 이만 원. 조금 더 지연이 돼서 다섯 시 오 분인데요. 한 다섯 시 오 분에만 가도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밖에 안 듭니다. 트랙이 바뀌어갖고 다들 이렇게 이동 중이에요. 아, 빨리 들어와라. 와, 지금 다섯 시 오 분이거든요. 근데 아직은 지연됐다는 메시지가 오-, 안 오긴 하는데 여기서 더 지연되면 계속 찔끔찔끔찔끔 지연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아니길 바랍니다, 진짜. 지금 타도 도착이 한 열 시 반이나 돼서 또 도착이어서 그저께 밤에 오슬로에 왔던 거랑 또 똑같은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그나마 다행인 건 요번 숙소는 호스트가 사는 집이어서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다들 서두르는 게 이게 엄청 늦었거든요. 여러분 탔어요. 와, 진짜 아, 너무 힘들어. 다크가 지금 여기까지 내려가서 그냥 일단 영상은 이따 키겠습니다. 아, 일단 짐을 제 눈에 보이는 역에 닿아서 너무 좋고요. 화장실도 바로 근처고 그렇다고 바로 앞은 아니에요. 와, 이제 오슬로 떠납니다. 오슬로 안녕. 좋았어.
Ja, det här var meddelande från bistron. Vi har.
Fast å andra sidan så den här linjen, den har ju också det problemet att
fuglen에서 산 쿠키. 여기는 비스트로 식당 칸이에요, 여러분. 짜자잔. 이런 어떤 간편식들도 이렇게 있고요. 이런 것들도 있네. 이건 뭘까? 요거트도 있고 샌드위치도 있고 이렇게 된 샌드위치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보이죠 살짝? 펩시, 그 다음에 이거 오렌지 애플 사과 뭐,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맥주들, 그 다음에 이렇게 맥주 크게 종류별로 맥주도 많네요, 그쵸? 그리고 주스도 있어요. 레몬 에이드도 있고 과자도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커피 머신도 있어요, 여러분. 오, 옆에 이제 여기 이렇게 지나가는 거 보면서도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라자냐 같거든요. 라자냐 한 개 사 먹어보려고 합니다. 딱 백 크로나네요. 아저씨가 이렇게 데워주세요. 너무 좋다.
이렇게 데펴주시거든요. 짠, 맛있겠죠? 뜨겁다 진짜. 그래서 이거는 오렌지 음료하고 이렇게 라자냐를 시켰습니다. 이렇게 준비는 이렇게 촬영하고 있어요. 오즈모로 촬영하고 있고 음료 이거 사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언제 또 이런 식당 칸에서 내가 먹어보겠어, 그쵸? 신기하다. 약간 이런 게 또 기차 여행의 로망 아니겠어요, 여러분? 와, 치즈 장난 아니죠, 여러분. 맛있는 거. 오늘 약간 제대로 된 식사인 것 같아요. 이게 처음.
Om några minuter.
맛있다. 밥 먹고 오니까 이렇게 밤이 됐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스톡홀름에. 와, 미쳤다 진짜. 와, 미쳤다 미쳤다. 아, 스톡홀름 도착.